성은이 망극합니다. 이거 떡국을 먹으면 이제 정말 스물세 살이 되고 <laughs> 여기다가 씨지를 입혀주실 거죠? 네, 전화!
아가씨, 마마님께서 들어오라고 하십니다.
아니면은 반대로 계란.
떡 아니면 그냥 정말 기본 베이스인 육수.
우리 신호등 같네.
어, 붉은색, 아니야, 가지 마.
푸른색. 그래서 나 이제 가볼게.
가지 마.
죽어도 못 보내. 내가 어떻게 널 보내. 따뜻해. 역시 한국은 이 난방 시스템이 아주 좋아요. 버터가 들어가요, 떡국에? 날계란? 콩계란. 류진이가 귤 골랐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이거 무조건 필요. 이거랑 이거 무조건 필요한데. 그냥 제가 먹고 싶은 거 골라갈게요. 아, 국간장 골라야 되나? 국간장 없으면 망하거든요. 아, 근데 나 지금 너무 목마른데.
어, 잘 골랐어, 자네.
국간장을 골랐습니다.
아이, 잘했습니다.
마늘 가져온 사람이 있겠지?
고르는데 한 세월이 걸려. 와! 발 모아 합니다. 어디든 맞, 어디든 맞춰. 도전! 아, 뭐해?
뭐해? 아, 해보는 거지. 제가 고기를 볶을게요. 와, 냄새 벌써 좋아. 떡국 벌써 완성이야? 먹을래? 왜? 싱거워? 어, 싱거워. 한국의 국은 국간장 하나면은 완성이죠.
그냥 참기름 다 생겨서. 맞아, 다 됐어. 근데 다 됐어.
다 됐어, 다 됐네. 너가 말한 게 너무 왜?
저희
이게 멤버들이랑 이렇게 요리 제대로 해본 거 처음이에요. 우리 알아요.
있지 믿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천이십이 년도 화이팅!
화이팅!
시작! 있지 미치 날자!
있지 믿지 날자! 합니다.